열매라고 말합니다. 성령의 열매 가운데는 한 가지 부정할 수 없는 공통점이 있습니다. 다 아름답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고 사람 보기에도 좋은 것들입니다. 여러분, 사랑 앞에서 짜증낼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마음의 고통을 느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평화의 사람을 보며 사람들은 다 환호하지 않겠습니까? 충성하는 사람, 자비를 베푸는 사람, 양선을 베푸는 사람, 절제하는 사람, 온유한 사람, 이 모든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답고 사람 보기에도 아름다운 사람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런 모습을 가지고 살 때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은 나 때문에 행복을 느낄 것이고 기쁨을 느낄 것이고 평안을 느낄 것이고 편안함을 느낄 것이고 따뜻함을 느끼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의 가정은 천국이 될 것이고 우리의 직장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현장이 되지 않겠습니까? 말씀을 사모하십시오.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십시오. 하나님은 한순간에 여러분의 인생을 완성시키지는 않을 것입니다. 원래 성장이란 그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기에. 하지만 부단히 말씀을 접촉하고 성령 안에서 살아갈 때 나는 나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놀랍게 변화되어가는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.